그래서 큰 형님이랑 둘째 형님이랑 비가 막 오는데 추워, 어떡하지? 우리 이제 막내네 집으로 가자. 그럼 막내네 집을 갔어요. 막내는 집을 튼튼하게 지어가지고 막내네 집에 가지 말까?
싫어. 싫어. 거북이?
막내 돼지네.
거북이?
거북이네 집으로 가? 웬만하면 막내 집으로 그냥 가지.
거북.
거북이 집으로 가? 할머니는 막내 돼지네 집으로 가고 싶은데?
지훈이가.
재훈이는 거북이네 집으로 가고 싶어요?
지훈이가.
재훈이가? 그러니까 재훈이 그래. 재훈이가 그럼 거북이네 집으로 왔어요. 어떻게 왔을까? 엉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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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서 왔겠지? 어떻게 걸어갔을까? 엉금엉금.
거북이?
응, 거북이가. 어떻게 걸어갔을까?
비가?
재훈이가 흉내 내봐. 거북이 어떻게 걸어갔는지.
엉금.
엉금 그렇게 걸어갔을까? 밖에 비는 왔는데? 그래서.